사법 카르텔과 합심해 공직선거법으로 민주당을 날리려 했던 국힘. 박찬대 의원이 발의한 내란 특별법으로 이제 반대의 상황이 되자 국힘은 우는 소리를 멈추지 않는데, 차이라면 이재명은 죄가 없고 그들은 죄가 너무 많다는 것.
어, 사백억에서 오백억 정도를 반환해야 되는.
그러니까 민주당이 지난번 이제 이재명 지금 대통령의 민주당 대표 시절에 사법 리스크가 그런 겁니다.
예.
공직선거법으로서 대법에서 유죄 확정되고 그게 이제 만일 파기환송만 이루어지지 않았다고 그러면은 민주당이 국고보조금 한 사백억 정도를 토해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 절체절명의 위기였죠. 그 위기를 지금 현재 다시 국민의힘에게 지금 되돌려주는 내란 특별법 안에 마지막 내용이 그 내용이 지금 담겨 있다는 거죠.
예.
여기 제가 뭐 저 주제넘게 국민의힘에게 하나 그 조언을 드린다면 실제로 성공한 혁신위가 있었죠. 그때 천안연수원도 팔고 당사도 팔고 이렇게 하면서 예, 천막당사로 가면서 국민들에게 오히려 가지고 있었던 재산 팔아서 내놨단 말이죠.
천막당사가 있었죠.
그 당시에 어, 불법 정치자금과 관련된 두드려 맞았던 거와 관련된 그만큼을.
기소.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입으로만 사과하고 반성한다고 그러지 아무것도 행동을 하는 거 없어요. 관련 책임자를 내치겠다, 그들을 처벌하겠다, 단두대에 세우겠다 이런 말도 안 해요. 제, 죄송하고 잘못하고 부끄럽지만 잘하겠으니까 용서해주고 계속 지원해달라 이런 얘기만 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제가 국민의힘의 혁신위원장이라면 국고보조금 올해치 받지 않겠다고 오히려 그걸 얘기해야 돼요. 그리고 당원들이 특별장면 얘기하고 국회의원들이 올해 우리 저기 저 의정활동 할 수 있는 비용 갖고 있는 거 다 내놓고 이렇게 해서 당을 살리는 걸로 면목 없다, 국민 혈세로 받는 거 이렇게 가는 게 맞는데 내란특별법에 다른 많은 논란이 될 법한 <laughs> 얘기들은 별로 관심 없고 국고보조금 중단과 관련해서만 발끈한다. 국민들이 볼 때 이게 납득이 되시겠습니까?